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강산입니다. 그 신혜식이 자꾸만 지 부인 아니라고 하면서 소송을 하고 있는데 변희재한테는 셋째 부인이라고 소개해서 변희재가 셋째 부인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혜식은 야, 이 여자는 내 여자가 아니에요 하면서 또 소송을 한단 말이야. 내가 무슨 뭐 가정법원 판사냐 해식아? 홍길동도 서해 번쩍 동해 번쩍 하면서 정말 바쁘지만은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그런 심정 알아, 홍길동에. 근데 홍길동은 아버지라 생각하잖아. 신혜식 너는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면서 지 부인을 부인하고 부르지 못하는데 문제는 부인하고 생각 안 하는 게 그게 폐륜이지. 네 가족 팔아가지고 소송하는데 지가 셋째 부인이라고 소개해서 다른 사람들이 부인으로 알고 있는데 문제는 지 부인 아니라고 하잖아. 수사기관에 가서는 또 애인 사이는 맞대. 야, 그럼 네 방송에서 아, 저 여자는 일반 직원이고 아무런 사이가 아닙니다 했던 네 쳐울면서 한 거 있잖아. 눈물 쭉쭉쭉 흘리면서 이 여자는 제 부인이 아니에요, 일반 직원이에요. 그럼 지 스스로가 가서 아, 수사관님, 경찰한테 가서 부인은 그 애인 사이는 맞아요, 애인 사이 이랬잖아. 그 모르는 게 아니야. 네가 눈물 쳐 흘리면서 제 부인이야. 야, 그 애인 사이까지 인정했으면은 애인 사이는 맞다. 그거 남자답게 했으면은 그러면 물러갔어야지. 또 소송을 해? 부인이 아니라고? 이번엔 뭐 부인이 맞다고 소송했냐? 신혜식이 뭘 소송했냐면은 자기는 부인이 5명 있다고 얘기한 적이 없대. 이게 정신 나간 게 무슨 소리냐면요. 쥐가 부인이 5명 있다고 해서 내가 부인 5명 있어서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근데 소송할 때는 자기는 부인 5명 있다고 얘기한 적이 없다 하면서 소송을 한 거야. 그래서 내가 조사받을 때 수사관한테 보세요. 쥐가 부인 5명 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 그거 좋겠다고 해준 것 뿐입니다. 그 쥐가 부인이 5명 있대. 그때 얼마나 민감한 사람입니까? 지가 셋째 부인 아니라고 그렇게 난리법석했는데 셋째 부인이 맞죠. 그리고 부인이 이번엔 5명 있대. 5명 있다 하니까 물타기잖아. 근데 부인이 5명 있다고 여러 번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글을 쓰니까 5명 있다고 아는 거지. 호대제가 8명 때문에 해시가 희재야. 그러면은 신혜식이 저렇게 정신착란으로 소송을 하고 있으면 옆에서 말렸어야 될 거 아니야, 변희재야. 너도 똑같은 거야 그냥. 신혜식이 지 부인 팔아가지고 소송하고 있을 때 너 그러면 안 된다.
혼내야지 야단치면서. 이게 무슨 소리냐. 그래야 되는데 희재 너도 책임이 있어 변희재야. 내가 볼 때는 쟤다 감옥 갖고 생겼구만. 집 부인 팔아가지고 소송하는데 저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까? 부인 팔아가지고 어처구니 없어가지고 네가 그러면은 아 애인 사이라고 소개해야지. 나한테 뭐지? 나한테 부인이라고 소개했잖아. 그거 내가 부인으로 알고 있고 박안석이 형수님이라 부르고 이 황경구가 재수씨라고 부르죠. 부인이니까. 근데 소송할 땐 부인이 아니래. 정신이 나간 거야 그거는 신혜식이가. 그러다가 부인이 5명 있대. 네가 부인이 5명 있다고 네 스스로 밝혔는데 그래서 부인 5명 있어서 좋겠다라고 얘기해줬어요. 근데 나보고 부인이 5명인 걸 나한테 밝혀래. 네 부인 5명 있는 거 가장 잘아는 사람이 너 아니겠냐? 어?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아니겠냐? 어? 내가 어떻게 알아? 근데 셋째 부인은 알겠더라고. 셋째 부인은 확실하게 알겠더라고. 나머지 넷째, 다섯째는 내가 어떻게 알아, 혜식아. 네 있잖아, 가족 팔아서 소송하고 있는데 그 패륜짓이야. 생각해봐. 멀쩡히 살아있잖아. 그래서 예전에 변희재가 어떤 말을 했냐면은 멀쩡히 살아있는 아버지를 팔아서 하는 뭐 낸시래, 그리고 멀쩡히 살아있는 부인을 팔아서 하는 그랬잖아. 그 변희재 글 있어요. 희재야, 신혜식이 갈 때까지 갔는데 네가 옆에서 못하도록 네 정신이 오락가락하니까 신혜식이 소송할 때만이라도 정신 차리지. 어떻게 지가 방송에서 쳐울면서 눈물 흘리면서 이 여자는 제 여자가 아니에요. 일반 직원이에요. 그때도 같이 살고 있었어요. 같이 살고 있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. 같이 살고 있는데 저한테는 부인이라고 했어요. 저한테는 부인이랬는데 어떻게 하라고. 혜식아, 어? 네 부인 팔아가지고 소송하는데 내가 그렇게 따끔하게 얘기를 해줘도 얘가 정신을 못 차려요. 이번에는 부인 5명 있다고 지가 얘기해놓고선 지가 말한 거를 기억을 못하나 봐. 그래서 또 무고로 쳐맞아봐야 몇 번 먹어봐야 아 다시는 부인이 5명 있다, 부인이 3명 있다 이런 얘기를 안 하겠지. 해시가 신혜시가 부모 너는 왜 태어났냐? 어? 부모 얼굴 안 보냐? 신혜식아 정신 좀 차려라. 어? 에휴 참 내가 뭐 가정법원 판사냐? 어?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. 사람이 살다 보면은 너처럼 실수할 수 있는데 너는 그 선을 넘었어. 네 부인 팔아가지고 뭐가 남는다고 그러냐? 집에 가면 또 지금도 같이 살아요. 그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같이 사는데. 정신 차려라 신혜식아. 끝!